안녕하세요. 와이즈 오토의 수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우! 자, 오늘 여러분들과 알아볼 차량은 콤팩트한 사이즈의 대표 주자죠. 사실 C클래스와 영원한 라이벌인 BMW의 삼 시리즈를 준비했습니다. 삼 시리즈 중에서도 M 스포츠 패키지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어떤 제품인지 한번 알아보실까요? 알아보기 전에 차량을 현명하게 구매하는 방법, 와이즈오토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알림 설정 그리고 구독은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촬영에 들어가기 앞서 인천 계양구 바바리안 모터스에서 차량 협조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삼 시리즈 같은 경우 굉장히 컴팩트하면서 기본에 충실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고요. 외관 먼저 보시면 BMW의 kidney grille은 그대로 마감되어 있고요. 이것 또한 엔진에서 열이 발생될 경우 열리고 닫히면서 공기가 엔진의 열을 식혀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BMW에서는 엘씨아이 페이스리프트라고도 하는데 작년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외관에 달라진 점은 크게 두 가지로 확인 가능합니다. 첫 번째는 헤드램프인데요. 유선형 헤드램프에서 직선형으로 강렬하게 변경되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기역자로 두 가지의 헤드램프가 형성되어 있고 실제로는 엘이디가 들어가는데 마치 레이저 라이트처럼 파란색으로 포인트를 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인지 디자인적 요소를 한몫한 것 같은데요. 그리고 라디에이터 그릴을 보시면 일반 모델과 M 스포츠 패키지에는 차이점이 있는데요. 일반 모델 같은 경우는 일반 크롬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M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블랙 하이 글로시 처리가 되어 있어서 한층 더 스포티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의 범퍼를 보시면 공기를 흡입하는 에어 인테이크 부분도 굉장히 넓어졌습니다. 자, 이 부분이 넓어졌기 때문에 주행 중에 공기와의 마찰을 줄여주는 역할을 확인 가능하시고요. 반자율 주행 레이더 센서도 함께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을 보시게 되시면 상단부와 하단부 측면에 캐릭터 라인이 설계되어 있어서 공기 역학적인 설계이기 때문에 주행에 있어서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을 보시게 되시면 front overhang과 rear overhang까지의 길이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민첩한 코너링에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측면에서도 M 스포츠임을 알 수 있는 M 배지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휠도 일반 모델보다 일 인치가 큰 십구 인치가 들어있고요. 캘리퍼도 파란색으로 포인트를 줬고 브레이크는 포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제 후면부를 보시겠습니다. 후면부는 BMW 특유의 리어 램프가 들어가 있어요. L자형 리어 램프인데요. 그래서 야간 주행 시에도 아, 저 차량은 비엠더블유이다를 바로 알 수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M 스포츠는 하단부에 블랙으로 마감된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측면에서 하단부로 넘어오는 디자인이 볼륨감이 있어서 굉장히 입체적이고 스포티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가장 크게 변한 부분은 실내인데요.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는 계기판과 내비게이션이 이어지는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적용되고 있고요. 크기도 무려 십사 점 구 인치로 굉장히 큰 화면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트림의 소재도 알루미늄 소재로 마치 물고기의 비늘 같은 트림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쪽에 물리적인 버튼을 최소화했는데요. 공조 시스템이나 여러 가지 편의사양들은 전부 다 터치 패널로 변경되었습니다. 제가 봤을 땐 이 부분이 조금 불편할 것 같은데요. 열선 시트나 공조 시스템을 전부 다 내비게이션 하나로 모든 걸 해결해야 하니까 주행 중에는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요. 처음 주행해 보시면 적응해 나가시는 시간이 조금은 걸릴 듯 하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신형답게 기어 변속 레버도 다 변경이 되어서 아주 편리하게 조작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파킹 브레이크 버튼이 너무 작아서 이 부분은 한번 보고 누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드라이빙 모드 변경하는 것도 물리적인 버튼으로 쉽고 빠르게 변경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실내를 보면 주행에 있어 집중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요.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시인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뒷좌석을 보시면 legroom도 이 정도나 공간이 남게 되고요. 뒷좌석에서도 온도를 조절할 수가 있는데요. 온도 조절뿐만이 아니라 휴대폰을 충전할 수 있는 C타입의 충전 공간까지 확인 가능하십니다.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가 빠져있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이 차량을 고민 중이신 분들이시라면 살짝 아쉬울 수도 있겠는데요. 그리고 이 차량을 보시면 일 열과 이 열 둘 다 컵홀더가 두 가지씩 설치되어 있고요. 스피커는 하만 카돈 스피커를 활용했습니다. 이어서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백팔십사 마력에 삼십 점 팔 토크, 제로백은 칠 점 사 초를 가진 모델입니다. 다소 높은 출력의 스펙은 아니지만 bmw 특유의 fun driving, 그리고 요즘 같은 전기차가 나오는 시대에는 사실 제로백은 크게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리고 BMW가 자랑하는 쫀쫀한 드라이빙 능력을 가진 그런 차량인데요. 특히 BMW는 가속하는 과정에서 경쾌함이 있다고 생각해요. 삼이공 아이 M 스포츠 패키지도 엔진 스펙에 비해서 경쾌한 주행을 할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말씀드린 대로 사실 스펙은, 즉 숫자는 큰 의미가 없다는 걸 느끼게 해주는 그런 차량이에요. 그리고 운전을 하면서 전혀 답답함이 없다는 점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은데요. 내가 바라는 곳으로 차가 먼저 운전을 해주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그래서 굉장히 편하고 편한 그런 차량인 것 같네요. 오, 아, 와, 완전 달리고 싶은데요. 고속도로 타야 될 것 같은. <laughs> 여러분 스포츠 모드를 하시고 고속도로 즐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어, 근데 확실히 숫자가 크니까 눈에 더 잘 띄는 것 같아요. 시인성이 좋다. 네.
되게 엄청 부드럽고 그냥 그리고 스포츠 모드인가 싶을 정도로 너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너무 진짜 스무스해가지고. 어, 근데 이 차는 그 외제차 처음 하시는 젊은 남성분들 중에 첫 외제차 구입하실 분들도 괜찮은 것 같은 게 고속도로 타기에 진짜 신나는.
그렇죠.
비엠더블유에만 있는 한 가지 기능 알려드릴게요. 바로 후진 보조장치입니다. 골목길에 진입하거나 주차장에서 후진을 다시 해야 될 경우 어, 내가 갔던 길을 그대로 기억해서 스티어링 휠을 활용하지 않아도 알아서 기억하고 스스로 주행한다는 점, 여러분들은 악셀과 브레이크만 밟아주시면 된다는 점 하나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와, 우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바로 후진 보조장치입니다. 알아서 지금 후진을 진행 중입니다, 여러분. 정말 믿기지 않는데요. 와, 근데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외관을 전체적으로 살펴봤는데요. 차량의 비율과 함께 아주 컴팩트한 사이즈의 차량임을 알 수 있었네요. M 스포츠이다 보니까 블랙이나 파란색으로 조금 더 포인트를 줘서 훨씬 더 스포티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bmw 삼이공 아이 스포츠 모델을 알아봤는데요. 이제는 내연기관 차량이 없어지는 추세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재미있고 경쾌한 차량을 구매해도 될까요? 라는 질문에는 어, 구매는 비추천한다는 답을 드리고 싶네요. 내연기관에서 전기차로 넘어가는 시점이기 때문에 삼이공 아이 차량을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할부 구매나 현금 구매보다 다소 감가 리스크가 적은 리스나 렌트를 이용해 보시고 결정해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차량 구매와 차량에 대한 여러 가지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아래 번호로 문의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합리적이고 현명한 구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안녕!